안녕하세요. 도현입니다. 2022년 임인년 원숭이띠 운세. 원숭이띠 2022년, 2023년, 2024년까지 원숭이 삼재입니다. 삼재가 왔는데 이제 코로나19 2년 동안 겪고 2022년도부터 이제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고 잘 될까요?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텐데, 이 원숭이 띠를 가진 분들이 삼재이기 때문에 코로나19 2년을 겪고 그 2년 동안 대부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하시는 일이 잘 되는 분도 계십니다. 코로나19 와서 더 잘 되는 경우도 있는데, 반대로 이 삼재가 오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부분이 조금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삼재만 오면 괜찮은데 이 원숭이 띠인 분들이 2022년도가 상충살이 같이 겸비됩니다. 상충살. 상충살이 뭘까? 상충살, 책에 나오는 내용, 우리가 철학관 사주 공부, 사주팔자 공부를 할 때 책에 나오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책에는 이 상충살은 서로 상자, 찌를 충을 나타냅니다. 살은 말 그대로 애군, 이제 죽일 살, 뭐 귀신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상충살은 책에 우리가 공부할 때 책에 나오는 내용은 상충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어울리지 않고 잦은 시비와 구설이 오가는 살을 말한다. 사주에 상충살이 있는 사람은 살아가면서 사소한 일에도 잦은 다툼이 많습니다. 때문에 잦은 구설수와 관재수가 끊이지 않습니다. 또한 상충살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사람 사이의 단순한 갈등뿐만 아니라 주위의 다른 사람의 좋은 기운을 흐트리고 사고나 병 등을 쉽게 불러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혼자인 경우에는 부부간의 다툼과 이제 가정이 문제가 생기는 수가 높다, 이렇게 나오는데, 책에서는 이제 완전히 사람을 이제 뭐 죽을 것 같처럼 이제 다 깨질 것처럼 나옵니다. 실제 이 상충살 온다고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부할 때는 그렇게 배우는데, 이제 사주에서 보게 되면은 이 상충살 때문에 더 바쁘게 더 커지는 경우도 가끔씩 있습니다. 하지만 책에 나오는 우리가 이론상으로도 실제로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이 살이 어떤 살 종류가 들어와서 좋은 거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살 종류가 안 들어오는 게 가급적이면 좋겠죠. 하지만 이번에 이 2022년 원숭이 띠인 분들이 상충살과 삼재가 같이 겸비됨으로써 아주 좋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반대로 이걸 기회로 삼아서 더 잘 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상충살이 오면은 일단 바쁩니다.
일도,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쁘고 정신없이 바쁩니다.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막 엄청 막 돌아다녀야 되죠. 막 지방도 가야 되고 때로는 해외 출장도 가야 되고 정신없이 힘들고 바쁘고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다. 하지만 상충살 들어와서 움직인다면은 돈은 들어오되 대신 그만큼 지출이 많습니다. 왜? 상충살은 말 그대로 부딪히고 다투는 형태입니다. 내가 돈을 100% 들어왔다면은 사람들과 다퉈서 얼마 더 나가야 되고 나가야 되고, 내가 사람들 예를 들어서 직원을 쓰게 되면은 상충살이 오게 되면은 직원들과 다툽니다. 그러면 장사는 잘 되는데 직원들이 자꾸 바뀌다 보니까 돈이 꾸준하게 들어오지 못하고 들어온 돈이 많이 날아가죠. 때로는 다퉈서 뭐 이제 병원, 경찰서, 법원을 왕래하다 보니까 돈이 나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상충살 들어와서 일단 좋은 점은 이 업무양 때문에 바쁘기는 바쁩니다. 바쁘지만 대신에 운이 안 좋으면은 돈이 많이 날아갈 것이고, 운이 좋은 분들은 상충살 들어와서 바쁘게 움직이지만 그만큼 내가 내 전체적인 소득이 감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와 상충살이 겹쳤기 때문에 가까운 철학관에서 그 주위에 최소한 세 군데 정도는 방문하셔서 그 본인 개개인의 운세를 한번 이렇게 저렇게 한번 짚어보고 이제 움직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세 군데를 가느냐? 한 군데는 안 정확할 수가 있거든요. 세 군데 가서 두 군데에 말이 맞으면은 그 확률이 높을 것이고, 세 군데 가서 세 군데 다 동일하면은 확률이 더 높을 것이고, 세 군데 갔는데 한 군데만 그래서 세 군데에서 두세 군데에서 두 군데 정도가 그 같은 내용이 나오면은 그 흡사한 운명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가까운 곳에 세 군데를 방문하셔서 이 삼재가 복삼재가 될 것인지 아니면 악삼재가 될 것인지 한번 구분하셔서 내 2022년도를 1년을 잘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띠별 나이대별 운세가 됩니다. 1992년 31세 임신년생이 됩니다. 임신, 여자들 임신처럼 임신년생입니다. 일단 이분들은 32살이죠. 31살이죠. 31살. 이분들은 이 2021년도는 새롭게 시작해도 되는 운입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직업, 새로운 자리. 그래서 2022년도 임인년에 이제 원숭이 띠인 분들은 새롭게 변화하는데, 이 변화하고 삼재랑 상충살이 겪었기 때문에 시작을 하면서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이사를 하기 전과 하고 나서에 바쁘고 할 일이 많고 복잡죠. 직장도 마찬가지죠.
옮기기 전과 옮기고 나서 그 옮기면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고, 옮기기 전에는 이제 마음이 손에 일이 잘 안 잡히죠. 그것처럼 원래가 이제 변동하고 환경이 변하는 시기입니다. 뭐 결혼한다든지 새로운 직업을 가진다든지 때로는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한 업무에 변화를 준다든지 원래 새롭게 변화를 줍니다. 하지만 일은 바쁩니다. 좋은 점은 내가 바쁘게 먹을 복이 생깁니다. 먹을 복과 식복과 재복과 금전 인연이 같이 동반합니다. 때론 여자분들은 자식운이 같이 따라줄 수 있는 좋은 자식이 태어날 수 있는 환경이 되고요. 하지만 원래는 이 바쁩니다. 원래는 사람마다 지방 왕래, 해외 출입, 그리고 거주지면은 계속 한 군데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 움직이는 직업, 아침부터 계속 운전직이라든지 그 공간 안에서 계속 움직인다든지 일단 바쁩니다. 바쁘고 정신없이 1년이 지나간다. 그래서 이때는 상충살, 삼재 여러가지 악재죠. 악재가 겹침으로써 아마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은 많고 할 일은 많고 정신이 없고 대신에 지출은 조금 많이 세고 대신 퇴근하고 나면은 이제 피곤하고 대신에 좋은 점은 1년이 후딱 갑니다. 후딱. 그래서 31세 요분들은 원래 새롭게 변하면서 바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990년 43세 경신년생이 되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원래 이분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바쁩니다. 하늘에서 내 일거리와 먹을거리를 내려주는 형태가 됩니다. 원래는 일이 바쁩니다. 먹을 복과 식복, 재복, 금전 인연이 같이 동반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조금 투자성 재물이 들어옵니다. 투자성, 장사나 사업이나 투자, 인센티브, 성과, 노력의 대가성. 하지만 원래 이 투자, 개인 직장생활 하는 분들이야 뭐 이제 어떤 파도가 조금 적을 수 있겠지만은 원래 삼재와 상충살이 겪었는데 과연 원래 이 투자했는 돈이 회수가 잘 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래 투자하신다면은 원래 그 돈이 장기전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원래는 돈이 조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원래는 재물의 손재, 사기, 배신, 구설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돈 날라갈 일이 있다. 그리고 투자를 원래 삼재 때는 너무 과한 투자보다는 조금 적정선에 투자하시는 걸 이제 기대를, 투자하시는 부분을 조금 관망해야 되는 시기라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금전 부분의 손실, 손해 이런 부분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자 인연 원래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은. 반대로 여자분들은 나이가 조금 있지만은 그래도 자식운은 괜찮습니다. 대신 남자분은 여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1968년 55세죠. 무신년생이 됩니다. 이분들은 조금 남자들은 좀 무뚝뚝하고 우직하고 좀 강인한 형태를 나타내는데, 이분들도 마찬가지. 원래 장사, 사업, 투자인데 원래 투자해서 뭐 이제 우리가 개인업, 장사나 사업을 하게 되면 투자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 투자금이 원래 투자해서 1년 만에 그 회수하기란 조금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삼재가 같이 겹쳤기 때문에 조금 과한 투자해서 사업을 진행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조심 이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원래 이분들은 일은 바쁩니다. 일은 바쁘고 원래 1년 동안은 조금 떠돌이 같은, 여기 갔다가 저 갔다 분주하다 바쁘다 할 일이 없다. 원래는 조금 떠돌이처럼 조금 분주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실속은 조금 약할 수 있다는 점. 그래도 우리가 이 사람이 이제 사회 활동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내가 많이 남을 때도 있고 덕불 때도 있고 때로는 열심히 일을 했는데 반대로 지출이 많이 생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1968년 55세 이분들은 원래는 실속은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원래 삼재와 상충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과한 욕심은 조금 금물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아마 이분들은 원래 술 마실 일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1956년 66세 이분들은 원래 새로운 직업을 찾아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은퇴할 나이도 됐고, 그리고 오랜 세월 이제 하시던 일, 개인업 부분을 이제 그만두고 새롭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래 뭐 때로는 이런 분들이 연세가 있기 때문에 지난 세월에 장사를 뭐 개인업을 예를 들어 뭐 10년이나 20년 하던 분들이 코로나19로 이제 폐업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원래 새롭게 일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원래 이제 새로운 직업이라든지 새로운 일부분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장. 하지만 원래는 약간 변화하는 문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마음이 좀 갑갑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좀 딩숭생숭하다, 갑갑하다 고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66세 이분들은 새롭게 재산이 많으면은 여유가 있으면 뭐 덜하겠지만 여유가 없는 분들은 새롭게 뭔가 시작하는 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원래는 새롭게 업무를 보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삼재가 겹쳤고 상충살이 겹쳤고 그리고 운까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원래는 이것저것 조금 우리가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흘러가듯이 원래는 조금 조심조심해서 일단 마음이 조금 딩숭생숭하고 마음이 조금 약간 우울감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원래는 1년은 그냥 살짝 보낸다 생각하시고 원래는 2022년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삼재가 와서 그래 좋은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삼재가 와서 깔끔하게 오면은 우리가 복삼재가 올 수도 있는데 상충살이 같이 섞였기 때문에 복삼재가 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년, 저작년보다는 바쁘게 움직이는데 그만큼 실속이 좀 약한다는 부분, 그런 부분에 조금 주의하시고, 그래도 이 실속이 없다고 우리가 좀 나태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2022년도는 코로나19 극복하고 이겨내시고 삼재, 상충살 요 두 가지를 잘 이겨내셔서 2022년도는 꼭 좋은 일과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